나의 삶, 나의 문학. 소와 풍루망월. 이상국. 내가 어려서 선친이 오대산 스님에게서 내려받았다는 사주에 군데군데 이런 말들이 있다. 향유 고집, 선우 불변, 풍루망월 등이다. 이에 대하여 선친은 이러저러하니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도 해주지 않고 세상을 버렸고 나는 이미 상당히 살았으므로 중국식 우한사상의 문자적 상상력에 불과한 사주를 굳이 해석해 뭐할까 싶어 적극적으로 알려고 하지도 않았다. 아무튼 고집이 불통이고 앞뒤를 구별하여 가리지 못한다는 시인으로서의 내 성정을 꿰뚫어 본 건 탁월한 선견이 아닐 수 없다. 전후 맥락이야 어찌됐던 풍루망월은 그렇게 살더라도 언젠가는 바람 부는 누각에서 달을 즐길 날도 있지 않겠냐는 해석하면 제법 근사하고 위로가 된다. 그러나 풍루망월은 예부터 권력과 부로서나 가능한 일이다. 나는 이십 대 때 돈을 벌어보기 위하여 아버지의 소판 돈을 몰래 들고 진부령을 넘어 서울로 가출한 적이 있었다. 정주영 현대 왕회장은 일찍이 아버지 소판 돈을 들고 나와 불세출의 부자가 되었지만 나는 서너 달도 못 넘기고 귀향한 경력을 가진 사람이다. 배고프면 풍루고 망월도 없다. 하물며 권력이나 부에 가까이 갈 기회가 전혀 없음은 물론이고 그것 자체의 비판을 일삼는 자에게 풍루망월은 가당치 않은 일이다.
나는 우선 게으른 사람이다. 욕심은 많으나 노력하지 않는다. 등단 사십 년이 훌쩍 넘었음에도 겨우 예닐곱 권의 시집이 있을 뿐이다. 산문집도 한 권 없다. 대학에서 선생을 하며 문학 잡지를 경영하기도 하는 시인이나 좋은 산문집을 내고 또 정기적으로 시집을 내는 시인들을 보면 부럽고 그 열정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렇지만 시인이라는 게 나라를 구하는 의인지사도 아니고 세고 센 게 시인인데 나의 경우 가족들에게 불가침 영역을 확보하면서 이사 갈 때마다 휴지에 불과한 책들을 끌고 다니는 권력을 누리거나 누가 어쩌다 좋은 평이라도 한번 해주면 사날은 기분이 좋을 뿐이다. 삼십 년을 월급 봉투로 살았다. 그간 대여섯 군데의 직장을 전전했으나 술잔이라도 나누면서 제대로 떠난 적이 없다. 어떤 곳에서는 시인이 이단시되었고 어떤 곳에서는 문학이 장애가 되기도 했다. 여하튼 그만둘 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났다. 그것은 향유 고집이나 선후 불변의 불통처럼 내 성정 때문이기도 하고 또는 편향된 사고나 행동의 결과이기도 했지만 대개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에서 오는 것이었다. 그것은 다산이 유배지에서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처럼 이익이냐 손해보다는 대부분 옳으냐 그르냐를 기준으로 삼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기도 했다. 나에게 그것은 이른바 학습의 결과가 아니라 거의 체질적인 것이기도 했다. 삶과 문학을 일치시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리고 문학이나 세상은 그러한 것을 요구하지도 않는다. 나에게 있어 어떤 일에 대한 경향성을, 경향성으로 일관된 관념은 유불리에 의지하거나 소위 정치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윤리성에 기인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기도 한다. 나의 문학은 스승이 없었다. 나 스스로가 나의 스승이었던 셈이다.
스승이 없었다는 것은 내가 나고 자라고 공부하고 사는 곳이 외따라서 나의 문학 수업이 누구와 사제 관계나 도반을 가질 기회를 갖지 못했을 뿐 아니라 고립적이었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 거기다가 해방과 더불어 북조선의 인민으로 태어나 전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편입된 지역의 독특한 분단 문화권 속에서의 삶은 음으로 양으로 내 문학의 특별한 영역이었을 수도 있다. 그리고 농사하는 사람들의 산천에 밴 농업적 정서를 유산으로 물려받았다는 것 등은 내 문학의 태생적 자산이자 한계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농경사회나 전통문화도 이미 폐허가 된 지 오래고 이른바 전통 정서라는 것도 구닥다리나 촌스러운 것의 다른 이름에 불과한 세상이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희미한 전통의 유구함이야말로 민족 정서의 배후일 수도 있으며 안개처럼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먼 데서 온 우리 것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는 한다.